타로 상담을 받고 오히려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를 들면 어떤 결과를 예상하고 긍정적인 결과, 희망적인 결과를 예상했는데 부정적이거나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타로 상담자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타로 상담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내담자가 가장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상황을 가정을 해놓고 이야기를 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하는 얘기는 타로 결과가 아무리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현실에서 겪는 어려움에 비하면 이것은 하나의 가정 상황이다. 예를 들면 영화나 드라마를 본다고 가정하시면 영화나 드라마가 아무리 슬픈 내용이거나 힘든 내용이거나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상황을 나의 절망이나 나의 슬픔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 상황을 가정해 놓고 내가 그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에 대한 얘기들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같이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질문을 통해서 이러한 문제들이 예상된다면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를 상담자와 모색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타로 상담은 누구에게 가장 도움이 되나요? 예를 들면 학생들을 만났을 때 또는 내담자 유형 중에 어떤 유형에게 도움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저는 침묵하는 내담자에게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보통 상담에서는 침묵을 의미를 해석하고요. 기다려주거나 침묵도 하나의 무언의 표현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담자가 말을 꺼내지 않거나 스스로 문제에 대해서 드러내길 꺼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타로 카드라는 도구를 활용하여 내담자와 가벼운 이야기를 진행시킬 수 있고요. 아무런 말 없이 카드를 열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담자에게 상담자가 다가서는 방식으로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가벼운 문제들, 본인의 직접적인 문제가 아니라 가벼운 문제부터 다뤄줌으로써 상담자가 내담자를 도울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러내지 않는 내담자의 경우 이야기가 진행되다 보면 나중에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질문들이 좀 더 신뢰가 형성된 다음에 편해진 상황에서는 꺼내놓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